구교환 배우는 저도 지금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독특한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어떤 장르적인 부분과 기존의 굉장히 독특한 색깔 같은 거를 같이 잘 어우러서 만들 수 있고 표현할 수 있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도 더 기대가 많이 되고, 배우다라고 이제 사실은 배우만으로는 평가할 수 없는 되게 여러 지점들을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인 것 같아요. 이옥섭 감독은 제가 그 옛날 영화 아카데미 재학 시절에 4학년 보경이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되게 신선한 영화다. 어떻게 보면은 장편이 되게 기대되는 감독이었어요. 옛날 4학년 보경에서 보여줬던 되게 독특한 유머 감각과 어떤 메시지를 담은 기존의 영화들과 다른 되게 신선한 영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특히 이주영 배우가 연기한 주인공이 갖는 어떤 불안함과 의심 같은 것들이 끝까지 어떤 게 진실일까라는 좀 긴장감 같은 거를 가지고 계속 봤던 것 같아요. 어떤 카타르시스 같은 거가 분명히 있었던 영화인 것 같아요. 역시 명불허전으로 부산영화제부터 이어졌던 어떤 명성에 걸맞는 영화다. 기존에 반복되는 뻔한 영화 문법에 되게 지치셨던 관객분들은 이제 메기라는 영화를 통해서 신선한 서사와 느낌을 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줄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